다윗이 자기와 그와, 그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한 일을 잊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잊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느니 성전보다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인이라. 자 여기도 제사가 뭘로 등장하는가 보십시오. 어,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가졌던 율법주의자들이 가졌던 율법과 또는 저들이 가졌던 모든 종교 행위가 비난과 심판을 위한 규칙에 불과해지고 그 가진 바 내용 하나님께서 공유를 베푸시고. 자비를 베풀기를 원하시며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다는 이 내용을 방해하고 있다는 사실로 오늘 순종과 제사가 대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사울에게 있어서 이 문제는 어떻게 문제가 됐을까요? 사울은 대단히 종교적인 사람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는 꼭 제사를 드리려 하고 그리고 사무엘상 14장에 나오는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요나단이 자기 아들 요나단이 승기를 잡는 대단한 영적인 행위를 하여 이스라엘이 전세를 그 손에 휘어잡고 블레셋을 몰아가는데 이것을 종교적인 의미를 더해서 성전으로 선포합니다. 거룩한 싸움으로. 그래서 금식을 명합니다. 대단하죠. 그런데 그 금식을 누가 어기느냐 하면 요나단이 어깁니다. 요나단은 아버지가 금식을 명한 줄 모르고 꿀을 먹고 힘을 얻었는데 나중에 자기 아버지가 금식을 명해서 병사들이 지쳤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 승리의 마무리에 수확을 제대로 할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큰 문제가 됩니다. 누구 잘못이냐? 따져 보자. 요나단의 잘못인 것이 드러나자 사울은 망설임 없이 요나단을 처벌하기로 합니다. 지극한 신앙인이죠. 그러나 그는 내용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묶여져 있지 않습니다. 종교는 그에게, 그죠? 치장일 뿐입니다. 자기의 권력과 지위를 유지하는 보조수단에 불과했던 것이죠. 여기에 성경이 들이대는 심판을 보십시오. 하나님과 묶여있지 않은 종교 행위는 아무 가치가 없다. 그러니 우리가 이 문제에서 오늘 사울의 문제에서 확인하려고 하는 것은 사울에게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관심이 없습니다. 이사야의 본문으로, 사무엘상의 본문으로 돌아가면 아주 기가 막힌 표현이 하나 나오는데 그것이 15장 21절에 있습니다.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당신의 하나님입니다. 그는 왕이고 종교는 사무엘이 대표자이고 그리고 자기가 믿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무엘이 섬기는 하나님이죠. 보조 수단이죠. 여기에 사울의 헛점. 사울의 망발이 있습니다. 그래야 사울은 제거됩니다. 이후에도 여러 해를 더 왕직을 유지하고 있지만 그는 결국 여기서 폐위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제사와 반대되는 순종에서 실패한 것인데 거역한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같습니다. 불순정이 우상과 묶여 있다는 것을 우리는 조심스럽게 기억해야 합니다.